두 점원의 차이. 동갑내기 청년 두 명이 같은 가게에서 똑같은 월급을 받으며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아놀드라는 친구는 월급이 계속 올랐는데 브루노라는 친구의 월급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브루노는 사장의 불공평한 대우에 불만을 품고 어느 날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사장은 인내심을 갖고 브루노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었습니다. 브루노가 이야기를 마치자 사장이 조용히 브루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브루노군, 지금 시장에 가 아침에 무엇을 팔고 있는지 보고 오도록 하게. 브루노는 시장을 다녀오더니 사장에게 오늘 시장에 한 농민이 감자를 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양이 어느 정도 되던가? 사장이 묻자 그는 다시 시장을 다녀오더니 40포대를 팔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사장이 묻자 시장을 세 번째 다녀오더니 가격을 알려주었습니다. 좋네. 이제 여기 의자에 앉아. 아놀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 사장은 브루노를 옆방에 앉혀둔 채 이번엔 아놀드를 불러 같은 지시를 내렸습니다. 아놀드군, 지금 시장에 가 아침에 무엇을 팔고 있는지 보고 오도록 하게. 아놀드는 금세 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사장에게 지금 한 농민이 총 40포대의 감자를 5달러의 가격으로 팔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감자 질이 좋다며 사장에게 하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연이어 농민이 어제는 홍시를 팔았는데 반응이 아주 좋았다며 홍시 샘플을 보여주러 지금 밖에서 기다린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사장은 옆방에 있던 브루노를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아놀드 월급이 왜 더 많은지 알겠나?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돈이 되는 능력입니다.